트로트 왕자 박지현, 화장품 브랜드 리브셀 전속 모델로 발탁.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박지현이 글로벌 화장품 브랜드 리브셀의 전속 모델로 발탁되었다. 특유의 세련된 이미지와 깨끗한 피부, 그리고 밝고 건강한 에너지가 브랜드의 이미지와 완벽하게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번 계약을 통해 박지현은 가수뿐만 아니라 뷰티 업계에서도 강한 영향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트로트 스타에서 뷰티 아이콘으로 박지현은 뛰어난 가창력과 훈훈한 외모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맑고 깨끗한 피부와 세련된 스타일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도 뷰티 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았다. 이에 따라 리브셀이 추구하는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 이미지와 그가 완벽하게 부합한다는 점이 이번 모델 발탁의 주요 이유로 꼽힌다. 리브셀 관계자는 박지현 씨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브랜드의 가치와 잘 맞아 모델로 선정하게 되었다. 그의 매력이 제품과 만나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다. 박지현의 매력, 광고 속에서 빛나다. 이번 광고 캠페인에서 박지현은 특유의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신뢰감 있는 모습으로 제품의 핵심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이다. 특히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는 장면과 자연스러운 미소를 강조한 컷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는 모델 발탁 소감으로 평소에도 피부 관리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좋은 브랜드와 함께할 수 있어 기쁘다. 많은 분들이 리브셀 제품을 통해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꿀 수 있길 바란다고 밝혔다. 트로트계의 아이콘, 다양한 활동 기대. 이번 전속 모델 계약을 계기로 박지현은 뷰티 업계에서도 영향력을 넓혀갈 것으로 보인다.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앞으로 박지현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그가 이끌어갈 트로트, 그리고 뷰티 트렌드까지 기대해본다.